예, 안녕하세요. 예, 저는 대구교육대학교에 있는 예, 권택환입니다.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에 대한 자랑을 한 두 시간 정도 해야 되는데 이 분밖에 없습니다. 저는 원래 삼십육 년 동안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데요. 제가 가장 교육자 생활 중에 가장 잘한 것이 벤자민 인성영재학교 멘토한 것을 가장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십 년 동안 우리 학생들의 성장 모습을 쭉 지켜봐 왔습니다. 오늘, 어, 졸업생, 어, 훌륭하게 성장한 졸업생 두 분의 발표도 들었고, 입학할 때가 엊그제 같은데 대단히 성장하셨네요. 또 재학생, 또 오늘 입학을 예정하고 계신 분들 다들 축하드립니다. 우리 교육부가 지금 교육으로서는 도저히 안 된다, 교육계획을 하려고 합니다. 제가 그쪽에도 참여를 했는데요. 어떻게 교육을 해야 되느냐, 그 방향을 읽어보면 십 년 전에 하고 있는 벤자민 인성 영재학교처럼 하겠다. 그게 교육계획의 첫 번째 내용입니다. 우리가 앞으로 다양한 이 사회에서 교육을 좀 바꿔나가야 되는데 필요한 것은 어, 자립심, 면역력, 창의력, 이 모든 것은 우리 뇌력, 심력, 체력으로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에서 다 십 년 전부터 가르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전국의 많은 대안학교 중에 가장 훌륭한 대학, 그 대안학교로 인정받은 대안학교입니다. 여러분들의 꿈과 가치를 잘 펼칠 수 있는 곳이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이고요. 저도 대학 교수로 있지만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찾아주시면 제가 멘토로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, 음, 제 아들들을 이 학교에 다 벌써 다 성장을 했기 때문에 못 보낸 것이 너무 한스러워서 앞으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의 멘토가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. 축하드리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축하합니다.